네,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저는 카이버입니다. 네, 이게 제가 이게 재밌더라고 어떤 사람이 가르쳐줘서 <clears throat> 해봤는데요. 한번 플레이하도록 하죠. 제발 죽어라. 그러면 이게 올라가요. 죽으면 올라가요. 돌연사를 해야 좋은 거죠. 아, 돌연사를 안 해서, 아, 아깝다. 이렇게 도감 들어오면 돌연사가 있죠. 이걸 다 보면 그냥 마음대로 해도 돼요. 그러니까 일단 맛있는 걸 먹죠. 쩝쩝. 와. 아, 여기도 10%네. 제발 먹어. 제발, 제발 돌연사. Yes! 그러면 여기 올라가지. 이건 몇 번 죽으면 하나? 일단 새우가 나와야 돼요. 이 조개도 한 방에 할 것 같은데, 일단. 진아. 이거 조금 많이 했어요. 까지 안 씁니다. 착하게 하더라고요, 얘가. 레벨업. 어린이까진 그냥 갑니다. 근데 이게 다음부터는 조금 일단은 헤드라 참 오랜만이군요. 제가 계속 숙제 그런 거 많았고 어디 계속 올라가서 그럴 시간이 없어요. 그러니까 이제부터 조금 많이 찍도록 할 거예요. 맞다, 이거 흔들면 많이 올라와요. 잠만요. 끝.